안녕하세요. 알파프로 안지영 연구원입니다. 5월 12일 알파프로 오늘의 수익 종목 말씀드리겠습니다. 금일 에이프로젠KIC, 한솔홈데코, 부국철강, 세화피앤씨 네 종목 수익 실현했습니다. 특히 에이프로젠 KIC의 경우 계열사이자 바이오 신약 업체인 에이프로젠의 해외 증시 상장 이슈로 계속적으로 시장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보시면 3월 15일 급등이 나온 후 윗꼬리를 달고 조정이 나오다가 다시금 튀어주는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저희 알파프로가 자동으로 안정적으로 수익을 챙기자 쭉 빠지는 흐름 바로 나왔습니다. 누차 말씀드렸지만 개인분들이 대응하기 힘든 이런 종목도 AI는 안정적으로 매매할 수 있기 때문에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 저희 알파프로와 함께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현재 금융당국이 공매도로 인한 시장 충격을 줄이기 위해 코스피 200, 코스닥 150 등 350 종목에 한정해 공매도를 재개했지만 여전히 공매도가 금지되어 있는 소형주들의 경우 외국인 기관이 보유한 물량이 많지 않아서 공매도할 주식을 빌리기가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매도가 허용돼도 이로 인해 주가가 급락하는 등의 상황이 생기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저희 알파프로를 통해 공매도 영향 없이 빠르게 수익 낼 수 있는 코스닥 소형주들로 빠른 순환매를 돌리실 수 있습니다. 어찌됐든 일단 수익을 내는 게 중요한 겁니다. 하루하루 수익을 내면서 안정적으로 쌓아가는 매매하실 분 저에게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